네, 이제 빈칸 삼십삼 번 같이 해볼 텐데요. 어, 삼십삼 번은 그래도 앞에 있는 문제들에 비해서는 아마 조금 수월하게 느꼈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래서 조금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보셔도 되겠는데요. 네, 가볼게요. 자, all improvement, 모든 향상이요. 너의 인생에 있어서의 모든 향상이라고 하는 것이 begins with an improvement in your mental pictures. 너의 어떤 머릿속에 그려지는 이미지에 있어서의 improvement와 함께 시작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야? 내 인생에 있어서의 향생, 사, 어, 향상이요. 인생의 어떤 업그레이드, 이 향상이라는 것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뭐에서 비롯된다? 이 mental pictures에서요. 어, 즉, 어떤 머릿속에 그려지는 이미지, 이 이미지적인 것의 개선이 일어나면 음, 이것이 가능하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if, 얘들아, if라는 건 뭐예요? 여기 for example만 없다 뿐이지 예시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아, if you talk to unhappy people. 어, 선생님, 그러면 예시가 나온다라고 하면 앞에가 주제라고 저는 배웠는데요. 네. 맞아요. 이미 주제적인 내용 나왔고요. 바로 예시를 친절하게 주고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아까 조금 쉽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도 볼게요. 그래서 당신이 만약에 불행한 사람과 대화를 한다면요. 음. 그리고 나서 어, 여기 동사 이렇게 연결되네요. 그들에게 물어본다면요. What they think about most of time. 어, 여기까지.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대다수의 경우에 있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그들에게 물어보면요. 어, 얘들에게 이렇게 물어보면, 그러면 당신은 will find, 알게 될 거래요. 네, that절 이하다라는 결과를 갖게 될 것인데, almost without fail이라는 건 그냥 한 덩어리 부사처럼 보시면 됩니다. 거의 뭐 틀림없이 정도로 그냥 예, skip을 하시고요. 어, 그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 about their problems, 문제에 대해서, 그리고 their bills. 이거는 이제 뭐 내야 되는 그런 음, 뭐 bills, 그러니까 청구서 같은 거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negative relationships, 부정적인 인간관, 인간관계, and 그리고 all the difficulties, 모든 어려움이요. 그들의 삶에 있어서의 어, 닥치는 여러 가지 어려움, 이런 것들에 대해서만 생각한다는 걸 알게 될 거래요. 음, 즉 불행한 사람하고 대화해보면 굉장히 굉장히 부정적인 이미지에 대해서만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그죠?
그죠? 여기 또 but이라고 해주고 있네요. 그러나 when you talk to successful, happy people, 네가 굉장히 성공한 그런 행복한 사람들과 대화를 나눠본다면 당신은 알게 될 건데 that절 이하다라는 사실을 알게 될 거래요. 네, 여기까지네요. 자, they think, 그들은 생각하고 talk, 얘기하는데 대부분의 경우에 있어서 여기 talk about 이렇게 연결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뭐에 대해서 얘기한다는 거예요? 자, 그들이 want to be, 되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그리고 가지고 싶은 거. 얘들아, 여기 다 to에 연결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to는 병렬로 연결이 될 때 생략이 가능해요. 그래서 그들이 되고 싶은, 하고 싶은, 그리고 가지고 싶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한다라는 것을 알게 될 거래요. 그렇죠? 딱 봐도 긍정적인 사람들은 굉장히 긍정적인 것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한대요. 자, 그러면서 계속 볼게요. 그들은요, think and talk. 어, 생각하고 얘기를 하는데 뭐에 대해서요? 여기서 얘들아, 그들은 누구예요? 앞에 이 successful happy people에 이어지는 것이죠. 이 사람들은 uh, the specific action steps, 구체적인 행동 단계들에 대해서 어, 생각을 하고 말한대요. 근데 이건 뭐야? They can take, 그들이 취할 수 있는 그러한 구체적인 행동 단계들에 대해서 생각하고 음, 그것에 대해서 언급을 한대요. 뭐 하기 위해서요? 그것들을 얻기 위해서. 얘들아, 여기서 그것들에 해당하는 것은 바로 뭐겠어요? 앞에 그들이 되고 싶고 하고 싶고 그리고 가지고 싶은 그런 것들이요. 여기 things 이하의 내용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걸 갖기 위해서 어, 취할 수 있는 보다 좀 더 구체적인 그런 action steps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얘기를 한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어, 잠깐만 뺏어 볼게요. 자, 여기 specific action steps라는 명사성이 나오면서 뒤에 갑자기 문장이 안 끝났는데 주어 동사성으로 연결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런 steps를 취하다, 즉 구체적인 행동 단계를 취하다라고 해서 앞에 있는 이 명사가 이 동사의 목적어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기 뭐 할 수 있습니까? 네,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네, 생략되어 있다라는 거죠. 우리 목적격은 대표적으로 생략을 하고 많이 나오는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요. 이 생략된 형태로도 눈에 좀 익혀 두셔야 되겠네요. 네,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 선생님, 그럼 뭐가 생략되어 있다는 거예요? 네, 뭐 which나 네, that 정도 생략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여기요. 음.
네, 계속 가보도록 하죠. 자, they dwell continually on vivid exciting pictures. 자, 그들은요, dwell 하면 그냥 기본적으로 살다지만 얘들아, dwell on 하면 곰곰이 생각을 하는 겁니다. 계속해서 생각을 해요. 뭐에 대해서? 그런 생생하고 exciting한 그런 이미지들에 대해서 생각을 한대요. 아까 뭐 이미지 개선이 일어나면 내 인생도 up된다라고 했잖아요. 음. 자, 뭐에 대한 what 어, 여기 전치사에 해당하는 음, 뒤에 목적으로 연결되는 부분이 좀 긴데요. What their goals will look like. 그들의 목표가 어떠할지에 대한 그런 이제 이런 이미지를 잘 곰곰이 생각해 본대요. 뭐 했을 때 어, they are realized, 즉 자신들의 목표라고 하는 것이 실현이 되었을 때 어, 그 목표가 어떻게 보일지, 예. 그죠? 내가 생각하고 있는 목표가 실현이 되면 어떠할까? 이걸 굉장히 구체적으로 그려보는 것이에요. And 그리고 다시 한번 what their dreams will look like, 마찬가지로 여기 같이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들의 꿈이 어떻게 보일지, 즉 그 꿈이 실현이 되었을 때, 그들이 꿈을 실현시켰을 때 어, 그 꿈이 어떻게 보일지에 대한 어, 이미지에 대해서도 이렇게 dwell on 계속해서 끊임없이 생각을 해본다라는 거죠. 뭐 목표나 뭐 꿈에 대한 것인데 같은 성격이라고 보셔도 예, 무방하겠어요. 네. 자, 인생의 어떤 향상, 예, 개선이라는 것은 뭐에서 비롯이 된다고요? 이런 mental picture에 의해서 가능하다라고 했죠. 이미지 개선에 의해서요. 그래서 불행한 사람은 그런 이제 어떤 부정적인 이미지를 계속 그리고요. 행복한 사람은 긍정적인 이미지를 그리니까 너도 이런 에, 좀 어, 긍정적인 이미지를 또 구체적인 이미지를 형상화해라 라는 게 핵심 내용이었어요. 조금 이제 익숙한 소재라서 여러분들 좀 거부감 없이 느꼈을 것 같아요. 이 지문 같은 경우에는. 자, 제목 확인하시고요. 어법에 해당하는 부분 아까 여기 설명 들어갔었던 부분이에요. 예, 그래서 여기 음, 명사 뒤에 주어 동사성으로 연결이 되면서 이렇게 수식이 들어가고 있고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 가능하다라는 거 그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 더 take step. 음. 그래서 어떤 어, 조치를 취하다, 어떤 음, 그 단계를 에, 취하다 정도로 보시면 돼요. 구체적인 어떤 행동 단계, 그들이 취할 수 있는 구체적인 행동 단계 정도 해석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전치사의 목적어로 좀 길게 연결됐었는데 여기 what절 그리고 다시 한번 what절에 해당하는 부분이요. 얘들아, what 여기 like로 같이 연결되는 건요. 어, 무엇처럼 보이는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이는지 정도로 해석이 가능하겠죠? 네.
그럼 마지막으로 예상 변형 문제 살펴볼게요. 예, 순서 배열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술형 같은 경우에는 어, 마지막 문장 쪽에 여기 전치사의 목적으로 연결되는 이제 what 절이 즉 두 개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었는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 what like라는 거 어, 무엇과 같은지 뭐처럼 보이는지에 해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what like라는 것은 얘들아, 하나로 뭐로 바꿔서 쓸 수 있습니까? 어, how로 바꿔서 쓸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how가 있을 땐 뒤에 like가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 쉽게 생각해서 우리 날씨 어떠냐라고 할 때 What's the weather like 하면 how's the weather, 이거 우리 중학교 때 많이 했잖아요. 예, 이거 한번 같이 기억하시면 좋겠네요. 네, 삼십삼 번도 고생 많으셨어요.